당장은 괜찮을지 몰라도 몇 년 뒤에 임플란트에 무리가 가서 탈이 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조건 개수를 줄여 가격을 낮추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뼈이식의 양이 얼마나 되는지, 어떤 종류의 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뼈이식 난이도는 어떤지에 따라 비용 차이가 상당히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너무 저렴하다면 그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숙련되지 않은 의사가 한다거나 뼈이식을 한다고 했으면서 정말 조금만 한다거나 오스템으로 한다고 해놓고 어디서 들어보지도 못한 임플란트 브랜드를 식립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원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친한 치과의사 권재원 원장입니다. 치아가 거의 혹은 하나도 남지 않아서 전체 임플란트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 아마 지금 마음이 굉장히 복잡하실 거예요. 마지막 남은 치아마저 잃었다는 상실감도 크신데 막상 치료를 결심하고 병원들을 알아보기 시작하면 더 큰 혼란에 빠지게 되시죠. 어떤 곳은 한 턱에 900만 원, 1000만 원이라고 하고 또 어떤 곳은 1500만 원, 2000만 원이라고 해서 너무 비싼 비용에 엄두도 나지 않고요. 도대체 적정 가격이 얼마인지, 어떤 기준으로 병원을 선택해야 하는지 그 기준조차 알기 어려워 답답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고난이도 임플란트를 전문으로 하는 의사로서 복잡한 전체 임플란트 가격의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왜 가격이 다른지, 적정 수준은 얼마인지, 그리고 가격표 뒤에 숨겨진 진짜 가치는 무엇인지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시면 적어도 정보가 없어서 불합리한 선택을 하시거나 바가지를 쓰는 일은 없을 거라고 약속드립니다. 본격적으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는 먼저 전체 임플란트가 어떤 의미를 갖는 치료인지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전체 임플란트는 단순히 빠진 치아 몇 개를 채우는 치료가 아닙니다. 이것은 상실된 내 몸의 일부를 재건하고 무너졌던 삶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들을 되찾는 아주 중요한 치료 과정입니다. 음식을 마음껏 씹고 맛을 느끼는 즐거움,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 있게 활짝 웃는 기쁨, 부정확했던 발음이 개선되어 명확하게 의사를 전달하는 소통의 즐거움까지, 이 모든 것을 되찾기 위한 여러분의 남은 인생 전체를 위한 평생의 투자인 셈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는 그 어떤 투자보다도 신중하고 현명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단순히 눈앞의 가격표만 보고 결정할 것이 아니라 그 가격이 어떤 과정과 가치를 포함하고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 오늘 제 설명이 여러분의 그 현명한 판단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전체 임플란트 가격이 왜 치과마다 다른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임플란트 개수입니다. 가장 기본적이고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한 턱 전체, 위턱 또는 아래턱에 몇 개의 임플란트를 심는지에 따라 비용이 크게 달라집니다. 어떤 곳은 비용을 낮추기 위해 저렴한 회사의 임플란트로 4개만 심는 경우도 있고, 어떤 곳은 10개 이상 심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환자분의 턱뼈 상태에 따라 달라지지만 의학적으로 가장 안정적이고 장기적으로 튼튼하게 힘을 분산시킬 수 있는 임플란트의 개수는 보통 한 턱에 6개에서 8개 사이입니다. 너무 적은 수의 임플란트로 전체 치아를 지탱하게 되면 당장은 괜찮을지 몰라도 몇 년 뒤에 임플란트에 무리가 가서 탈이 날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조건 개수를 줄여 가격을 낮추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뼈이식 여부와 그 범위입니다. 임플란트는 튼튼한 잇몸뼈에 심어야 하는 인공뿌리인데요. 치아를 잃은 지 오래되신 분들은 잇몸뼈가 흡수되어 얇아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뼈가 부족한 상태에서는 임플란트를 단단하게 고정할 수 없기 때문에 인공뼈를 이식하여 튼튼한 기반을 만들어주는 뼈 이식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죠. 뼈 이식의 양이 얼마나 되는지, 어떤 종류의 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뼈 이식 난이도는 어떤지에 따라 비용 차이가 상당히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뼈 이식이라고 하는 부분은 서로 오해가 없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상담하실 때 뼈 이식 비용이 포함된 가격으로 최종 가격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최종 보철물의 종류입니다. 마지막으로 임플란트 위에 올라가는 최종 치아 보철물의 재료에 따라서도 가격이 달라지는데요. 과거에는 금속 위에 도자기를 올린 PFM이라는 재료를 많이 사용했지만 이건 색상이 다소 탁하고 깨질 위험이 있어서 최근에는 강도와 투명도가 자연치아와 매우 유사해서 심미적으로도 뛰어난 지르코니아라는 재료를 가장 많은 환자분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같은 전체 임플란트더라도 어떤 재료를 선택하는지, 어떤 방법으로 선택하는지에 따라서도 최종 비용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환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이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과연 적정 가격은 얼마일까요? 제가 오늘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을 위해 조심스럽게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병원의 위치나 사용하는 재료, 그리고 환자분의 뼈 상태 같은 수많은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꼭 먼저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2025년 서울 지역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한턱 전체 임플란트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임플란트와 뼈이식 최종 보철물까지 모두 포함해서 보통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기준점은 바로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사이입니다. 만약 임플란트를 6개 이상 심고 뼈이식과 최종 보철물까지 모두 포함된 가격이 이 금액 사이라면 치료받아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런데 만약 다른 병원에서 이미 실패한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다시 심는 아주 어려운 재수술처럼 특별한 이유에 대한 명확한 설명 없이 1,700만 원 혹은 2,000만 원 이상의 견적을 받으셨다면 꼭 비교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진심으로 권해드려요. 그리고 반대로 임플란트를 6개 심고 뼈이식과 최종 보철물까지 모두 포함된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면 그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숙련되지 않은 의사가 한다거나 뼈이식을 한다고 했으면서 정말 조금만 한다거나 오스템으로 한다고 해놓고 어디서 들어보지도 못한 임플란트 브랜드를 식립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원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이처럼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가격 문제 때문에 환자분들이 느끼실 스트레스와 불안감은 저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은 처음 상담하고 진단하는 과정에서 환자분들의 이러한 혼란을 덜어드리기 위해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고려해서 뼈이식 비용부터 최종 보철물까지 모든 과정을 포함한 총액을 처음부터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치료 중간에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 때문에 환자분께서 상처받으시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죠. 그리고 제가 정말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부디 단순히 가격표의 숫자만으로 병원을 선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격 안에 고난이도 임플란트 수술을 수없이 성공시켜온 의사의 경험과 실력, 수술 후 결과까지 책임지겠다는 사후관리의 가치가 제대로 포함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가격만으로만 다른 병원과 경쟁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결과와 신뢰, 그리고 환자분을 향한 저희의 진심으로만 평가받겠습니다. 그것이 고난이도 임플란트를 전문으로 하는 의사로서의 제 자존심이기도 합니다.
오늘 전체 임플란트 가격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렸는데요. 정리하자면 전체 임플란트의 비용은 임플란트의 개수와 종류, 뼈이식 여부, 최종 보철물 종류라는 세 가지 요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눈앞의 가격이 아닌 총액을 확인하고 그 가격 안에 숨겨진 의사의 경험과 사후관리의 가치를 함께 따져보는 것이죠. 전체 임플란트는 단순히 물건을 사는 소비가 아니라 내 몸의 일부를 재건하고 나의 남은 인생의 행복을 되찾는 평생에 걸친 가장 중요한 투자입니다. 부디 환자분들께서는 현명하게 비교하고 꼼꼼하게 따져보셔서 가장 정직하고 신뢰할 수 있는 병원을 선택하여 합리적인 비용으로 최고의 결과를 얻으시기를 의사로서 진심으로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평생 치아 주치 365 서울 원탑치과 대표원장 권재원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